지난 토요일 20일부터 나흘간 열린 축제장을 찾았습니다.
이 포스터에 화살표 모양이 참 눈에 들어오는데요. 오늘은 여기에서 함께할 미래를 위해서 다 같이 턴할 수 있는 즐거운 축제가 열린다고 해서 왔어요. 오늘이 그 마지막 날이라고 하거든요. 어떤 턴인지 제가 가서 한번 즐겨볼게요.
올해 처음 문을 열게 된 장애예술축제 턴.
지금 들어오시면서 저쪽
강연부터 전시, 공연까지 25개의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됐는데요.
화가가 있었어요. 그 화가가 자기 작업
모두 장애, 비장애의 경계 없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축제를 즐겨볼까요? 먼저 전시장을 찾았는데요. 작품 전시뿐 아니라 장애 예술에 대한 이해를 돕는 전시들로 꾸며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1막 전시에서 이 장애 예술에 대해서 다양한 점을 느꼈어요. 이번 전시에 대해서 소개 좀 해주세요.
이번 전시는 1막에서는 장애예술의 역사와 그리고 현재 한국의 장애예술의 위치가 어떤지 살펴보시고, 2막에서부터는 새로운 미래로의 전환, 제주의 예술 창작 활동가들의 작품을 감상하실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동안 장애예술은 예술을 통해 장애를 극복하는 이야기에 집중돼 왔습니다. 늘 한계가 있었죠. 때문에 이번 축제에선 예술적 관점에서 장애예술을 바라보는 장애예술에 대한 인식 변화의 목적이 있는데요.
장애에 대한 조금 편견이 없앨 수 있는 미술, 예술 분야에서 애들이랑 같이 이렇게 공감을 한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애들이나 저희나 이제 저희 사회에 대해서 좀 이런 편견들이 조금 많이 사라지고 조금 더 소통하는 좀 자리가 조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저희가 오늘 이제 선생님이랑 첫 상담 이제 단회기로 진행하는데 어떤 호소 문제가 있는지 제가 몇 가지 좀 질문을 드릴게요. 네.
축제 기간 동안엔 심리 상담도 이뤄졌습니다. 장애 예술인뿐 아니라 보호자까지 정신 건강을 돌보는 방법들을 안내받았는데요.
진지하게 상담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떤 내용을 주로 상담하시는 거예요?
주로 상담 내용은 관계에서 오는 그 힘듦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호소하시거든요. 그리고 이분들한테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가족들과 주변 지인분들이 관심을 가져주고 이분들의 얘기를 천천히 들어주는 것이 더 이분들한테는 도움이 되는 일입니다.
상담 외에도 마음의 위로를 받는 방법은 또 있습니다. 바로 공예 체험인데요.
맞아요. 아무 생각 없이 뭔가를 만들면 마음이 안정이 될 때가 있죠.
처음 보는 작업이에요. 어떤 공예예요?
크리스마스 리스를 지금 만드는 건데요. 같은 작업을 반복하면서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마음에 좀 치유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걸 저희가 준비한 거거든요.
만드는 과정은 어렵지 않았습니다. 굵은 실을 이리저리 엮다 보면 가방이 만들어지고 한 땀 한 땀 바느질을 하다 보면 목도리가 완성되는데요.
작품들이 근사한데요?
네, 그렇죠. 큰 기술이 필요 없는 작업이라 끝나고 나면 마음이 훨씬 편안해지더라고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같이 어울려서 바느질도 하고 뭐 뜨개질도 하고 가방도 만들고 여러모로 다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게 여러 계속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바로 연극 공연인데요.
20만 원 정도밖에 없다.
예술집합소 다담의 작품으로 크리스마스에 3명의 가족이 30만 원을 서로 차지하려는 해프닝을 연극으로 꾸몄습니다.
그 하나만 확실하다. 네가 20을 나한테 바로 보내주면 빠른 시간 안에 30을 완납할 것을 이애비가 보장한다.
완납이라고요? 30을?
그래, 20도 40도 아닌 30을! <laughs>
기다리세요.
부모님이나 아니면 형제지간에로 이제 서로가 대화하면서 이제 지내야겠다 그런 가족애를 느꼈으면 하는 바람에서 연출했습니다.
어디야? 어디세요? 아니,
어디야?
크리스마스잖아.
크리스마스잖아.
작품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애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좀 아쉽긴 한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런 무대를 저희가 마련하게 된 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굳이 뭐 장애인 축제다, 비장애인 축제다 그렇게 경계를 구분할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재밌게 봤어요. 그냥 공연으로서, 연극으로서 그냥 재밌게 감상했습니다.
오늘 축제 현장에서 정말 장애인, 비장애인 구분 없이 함께 즐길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 더 기대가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번 축제가 계속 지속되었으면 좋겠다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저희는 앞으로도 장애 예술가분들과 이 축제장을 찾아주신 많은 분들의 좋은 의견을 잘 반영해서 함께 경계와 한계를 허물고 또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러한 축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장애 예술에 대한 새로운 전환, 장애예술축제 턴. 앞으로도 장애와 비장애 경계가 없는 모두 어우러지는 축제가 계속될 수 있길 바랍니다.